찬양드리겠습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겸. 사 절 다시 한번 찬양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진리 되신 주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 참 반가운 성도여 찬양드리겠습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늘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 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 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 우리 시간 기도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후에 찬양과 그 예배와 기도 이제 발표의 순서를 두고 하나님 앞에 오후에 다 같이 한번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어둠 속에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맞아 기쁨과 감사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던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겸손과 사랑을 찬양합니다. 이 성탄의 기쁜 날 구주, 구세주를 보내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저희의 심령 깊은 곳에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세상의 화려함을 가려져 성탄의 참된 의미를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저희의 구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높임을 받는 복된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하며 보잘것없는 저희들이지만 오늘도 주의 전에 불러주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버지 앞에 아뢰고 구하고 간구할 수 있게 하여 주시는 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아버지의 사랑과 보호하심과 축복 속에 살지만도 세상 살아가면서 때로는 불만 불평하며 아버지여, 또 나도 본인도 모르게 나 아닌 타인에게 상처 줄 때도 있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옵시며 우리의 삶이 아버지 앞에 온전한 삶이 되게끔 늘 지켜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교회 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내 생각, 내 주장, 내 뜻, 아버지야, 모든 것이 아버지야 헛됩니다. 모든 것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과연 아버지 뜻이 뭐며 아버지가 원하는 것이 뭐며 아버지가 무엇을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버지 판단할 수 있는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교회를 향하여 염려하고 기도할 때 뭔가 답답하고 깝깝하고 아버지와 해결해야 될 것만 같은 것이 있습니다. 주의 제단을 향하여 아버지여 부르짖는 기도 소리가 끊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동역자들이 많아져서 이 교회를 위하여, 이 성전을 위하여 아버지여 밤낮으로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 교회가 아버지 앞에 아버지 붙들림 받아 아버지께서 원하게 쓰이는 온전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예수 탄일을 맞이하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가난하고 병들고 힘없고 약하며 우리들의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후 예배에는 아버지 또 축하, 성탄 축하 예배도 드리고 있사오니 함께 하여 주시고 목사님, 전도사님 두 분에게도 늘 함께 하여 주시옵시며 맡은 사명 감당하기에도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특히 목사님 우리의 영의 아버지의 굶주리지 않게끔 풍족한 영의 양식을 줄 수 있는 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늘 붙들어 주시고 주님이 축복하시고 보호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할 때에 부족한 죄인 공로 없으나 예수님의 이름 받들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삼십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삼십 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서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암몬 자손에 대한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말감이 갓을 점령하며 어찌 그 백성이 그 성읍에 사는 것이 어찌 됨이냐. 헤스본아 슬피 울지어다. 아이가 황폐하였도다. 너희 랍바의 딸들아 부르짖을지어다. 굵은 베를 감고 애통하며 울타리 가운데서 허둥지둥할지어다. 말감과 그 제사장들과 그 고관들이 다 사로잡혀 가리로다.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두려움을 네 사방에서 네게 오게 하리니 너희 각 사람이 앞으로 쫓겨나갈 것이요 도망하는 자들을 모을 자가 없으리라. 그러나 그 후에 내가 암몬 자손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읽었는데 사실은 이제 사십구 장 전체의 내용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나라들의 이름이 쭉 열거가 됩니다. 암몬, 에돔, 아람, 또 다메섹의 수도, 아, 아람의 수도 다메섹, 게달과 하솔, 엘람 이런 이름들이 쭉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공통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두 가지 정도를 살필 수가 있는데, 하나님이 왜 어, 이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시는가 할 때에 어, 오늘 첫 번째 이유는 어, 뭐라고 볼 수가 있냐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심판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두 번째는 그들이 품고 있던 교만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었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자식이 없느냐, 상속자가 없느냐, 그런데 왜 말감이 갓을 점령하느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말감이라고 하는 것은 암몬 자손들이 섬겼던 신의 이름입니다. 갓을, 갓이라는 것은 갓 지파의 영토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에돔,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물려준 그 땅을 그들이 차지한 것을 하나님께서 책망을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땅을 빼앗았기 때문에 내가 암몬 자손을 심판하겠다. 암몬 자손의 수도 랍바는 폐허가 될 것이고 마을들은 불이 탈 것이고, 삼 절에 보시면 이 랍바의 딸들이 울게 될 것이고 고관들과 제사장들이 사로잡혀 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편이시냐면 하나님의 백성의 편입니다. 이방인들의 편이 아닙니다. 불신자들의 편이 아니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인데, 이방 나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때에 그걸 가만히 두고 보시는 분이 아니고 반드시 그것을 심판하시는 분이다. 그것이 일 절과 이 절, 삼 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다른 사람의 목자가 아닙니다. 나의 목자입니다. 여러분의 목자이고 나의 목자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 편이 아니고 내 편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시는 암몬 자손을 심판하시겠다. 그것이 첫 번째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암몬 자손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이유는 교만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 중에 하나가 교만이라는 죄입니다. 근데 사 절에 보시면 암몬 자손들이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 때문에 교만했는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암몬 자손들이 골짜기 곧 흐르는 골짜기를 자랑한다고 하나님께서 책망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골짜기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그런 골짜기가 아니고 자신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골짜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암몬 자손들이 거하는 그 거처라고 하는 곳이 산이 둘러져 있는 골짜기 가운데 있는 그런 성읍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대 시대에서 전쟁이 벌어지면 뭐 사방에서 적들이 몰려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골짜기에 있으면 입구가 좁은 곳으로만 들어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골짜기 위에서는 사람들이 딱 지키고 있으면 적군들이 함부로 올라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천혜의 요새 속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함부로 자기들을 침범할 수 없는 그런 골짜기 속에 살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연 환경 자체가 자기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골짜기에 살았기 때문에 그 골짜기를 자랑했다는 겁니다. 자랑했다는 것은 하나님 외에 골짜기를 의지하고 자연을 의지하고 자연 환경을 의지하고 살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책망하신다는 겁니다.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믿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면 하나님 그것 역시도 싫어하시고 우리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꾸지람을 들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어, 암몬 자손들이 의지했던 것은 재물을 의지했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내가 어찌하여 재물을 의지하며 말하기를 누가 내게 오리요 하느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연 환경을 의지하고 자기가 붙들 것을 의지했고, 두 번째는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아이고 내가 이렇게 돈이 많고 넉넉하고 부유한데 누가 나를 어떻게 하겠느냐, 그런 마음을 이 암몬 자손들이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가만히 두고 보시느냐? 두고 보시지 않습니다.
인생들이 하나님 외에 무언가를 의지하고 붙들고, 아유 이거 있으면 뭐 괜찮지 라고 생각하는, 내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는 그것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부분을 손을 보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뭐 좀 잘날 수도 있고 많은 것을 가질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자랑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싫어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 뭐 좋은 직장, 뭐 우리에게 좋은 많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인맥들 뭐 자랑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을 의지하는 순간 하나님 대신에 그것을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미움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붙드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 시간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전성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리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머리 위에와 저들의 자손과 후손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요. 어, 저희 이제 성탄 발표, 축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것도 옮겨야 되죠? 예, 준비해 주십시오.